이 번 단식 남지성 지안루카 마거 선수의 일 세트 경기를 중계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리시브를 하고 있는 선수가 지안루카 마거 선수입니다. 서브는 남지성 선수가 시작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랠리를 하고 있습니다. 서로 슬라이스. 예, 이제 상대의 슬라이스가 약해서 이제 우리 남지성 선수가 드롭샷으로 fifteen love. 예, 지금 여러분들 음량이 지금 들리지, 들리고 있지 않죠. 지금 이게, 어, 녹화 카메라의 에러로 지금 그 경기장에 소리는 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해설로 이제 중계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쓰리 love. 아, 예, 남지성 선수 T존으로 아주 깊게 멋진 첫 서브가 들어와서 득점했습니다. Forty love. 지금 관중들이 많이 없죠. 코로나 사태로 어, 무관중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혹자들은요, 코로나 더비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예, 아, down the line, 멋진 down the line. 예, 깊은 서브 후에 어, 아주 멋진 down the line으로 득점했습니다. 예, 남지성 선수가 one game two love. 예, 지금 랠리가 깊게 잘 가고 있습니다. 예, 클레이 코트에서는 탑스핀 회전을 걸어서 높게 쳐야 되는데, 아, 지금 아쉽습니다. 예, 연결구에서는 에러를 하면 안 됩니다. 자, fifteen love. 폴트. 자, 세컨 서비스. 예, 더블 폴트입니다. 예, 폴트. fifteen all. 예, 상대 지안루크 마그 선수도 만만치 않는 선수예요. 높은 키에서 이제 와이드 코스를 벗어나는 서브로 서브 에이스. 자, 이제 세컨 서브. 예, 과감하게 깊게 스트로크를 구사해야 됩니다. 아, 예, 너무 타이밍이 빨랐어요. 너무 각도를 보는 것보다는 깊게 보는 게 중요한데, forty fifteen. 자, 세컨 서비스. 좀 깊게. 예, 계속 연결해야 돼요. 아, 지금 같은 경우에도 좀 높게 쳐야 되는데. 자, one game two all. 남지성 선수 서브. 아, 잘 쳤습니다. 나이스 발리. 아, 좀 더 짧게 놔야 되는데. 예, love fifteen.
자, 세컨 서비스 주면 안 돼요. 깊게. 아, 잘했어요. 아, 과감하게 <laughs> 세컨 서비스. 서브 앤드 발리 잘했어요. 예, fifteen all. 자, 깊숙하게 서브 넣어야 됩니다. 스핀 서브로. 아, 시도는 잘했어요. 예. 자, fifteen thirty. 예, 깊게 잘 들어갔습니다. 아, 워낙 리턴이 깊게 들어왔네요. 음, 지금 라인 벨트를 맞았는지 모르겠는데요. 클레이 코트에서 벨트 맞으면 또 깔리거든요. 예, fifteen forty 브레이크 포인트. 와, 깊숙하게 들어왔습니다. 자, 연결해야 돼요. 아, 예. 예, 크로스 멋진 포핸드. thirty forty. 아, 잘했습니다. 아, 서브 앤드 발리 잘했는데 역시 지안루카 마거 선수 만만치 않아요. 자, 서비스 게임 브레이크 당해서 지안루카 마거 리드 two game to one. 아, 아, 나갔어요. 다행입니다. 와이드 코스 깊게 서브를 넣네요. 넬려야 돼요. 예, 아, 예. 확실히 클레이 코트에서 이탈리아 선수들이 잘 치는 것 같아요. 자바가 확실히 돌리네요. fifteen all. 자, 남지성 선수가 세컨 서브 같은 경우에는 과감하게 공격을 해야 됩니다. 잘 쳤습니다. 또 길게, 짧아요, 짧아요. 길게. 아, 크로스 코트 깊게 쳐야 되는데 스타스핀을 좀 더 네트 위로 회전을 걸어서. 예, 잘 쳤습니다. 아, 네. thirty all. 아, 아, 아깝네요. 그래도 리턴 잘했어요. 지금처럼 어, 에러 하더라도 깊게 리턴 해야 됩니다. 자, forty thirty. 자, 세컨 서브는 음, 빨리 남지성 선수 설계대로 공격을 해야 돼요. 예.
어, 세컨 서브를 그냥 어, T존으로 붙였네요. 아, 자, 세트 게임 two one. 자, 서비스 게임 지키면 됩니다. 잘 쳤어요. Nice 발리. 예, 지금처럼 클레이 코트에서는 이렇게 예측 불허의 공을 또 날리고 네트 플레이도 하고 다양하게 해야 됩니다. 남지성 선수다운 플레이를 해야 돼요. 서브 잘 돌았습니다. 예, nice 서브. 서브를 깊게 넣으면요, 음, 랭킹이 높다 하더라도 이 선수도 허점이 많아요. 네, 리턴 에러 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와이드 코스로 서브 잘 넣었는데 그걸 또 포핸드로, 포핸드 리턴으로 득점하네요. thirty fifteen. 예, 조금 나갔어요. 그래도 세컨 서브 과감하게 넣어야 돼요. 스핀을 걸어서 깊게. 아, 잘 넣었습니다. 아, nice. Down the line 잘 쳤어요. 아, 좋았습니다. 예, 와이드 코스로 서브 깊게 넣고 짧을 때 down the line 공격. 멋진 장면입니다. forty fifteen. 게임 포인트. 자, 삼 대 이 가면 몰라요. 예, nice 서브. 다시 와이드 코스로 붙여서 또 에러를 유발하는 멋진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이곳이 열리고 있는 것은 카리아 섬이라서요. 지금 바람이 많이 불고 있어요. 지금 여기 보면 뿌옇죠? 그래서 클레이 코트, 예, drop shot. 예, 상대방이 클레이 코트에서는 drop shot이 굉장히 좋은 공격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fifteen love. 아, 리턴이 짧았어요. 예, 서브가 계속 두, 어, 두 분이 잘 들어오는데 또 그걸 또 이어서 공격을 하네요. 폴트, 아우, 다행입니다. 자, 세컨 서브. 자, 공격해야 돼요. 그렇죠. 더블 폴트. 예, 폴트. thirty fifteen. 자, 어디로 공격할 것인지, 자, 미리 자기가 계획했던 대로 실행해야 됩니다. 잘 쳤어요. 아, 높은 타점에 잘 잡았는데 너무 각 보지 말고 깊게만 보면 되는데. forty fifteen. 네, 와이드 코트 서브 잘 돌았네요. 아, 예, 아, 아쉬워요, 아쉬워. 할 수 없습니다. 예, 상대가 뭐 잘했기 때문에 줄 건 주고요. 자, 따라가면 됩니다. 자, 서비스 게임 지키면 됩니다. 토스가 나쁘면 다시 잡아가 서브 넣으면 돼요.
조금 더 높게. 자, 회전을 걸어서 좀 깊게 넣어야 돼요. 잘 넣었습니다. 예, 잘 쳤어요. 좀 더 깊게, 짧아요. 아, 잘했습니다. 상대도 에러하게 돼 있어요. 예, fifteen love. 잘하고 있습니다. 자, 첫 서브 조금 더 자신 있게. 아, 잘 들어갔어요. 예. 와이드 코스 상대방 백핸드 쪽으로 깊게만 넣으면 돼요. 스피드보다는 스핀을 걸어서 thirty love. 예, 와이드 코스 잘 넣었습니다. 예, 나이스 서브. 서브 계속 지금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깊게. 자, 마무리해야 됩니다. 예, 나이스 서브. 아, 좋습니다. 역시 예, 남지성 선수 자기가 원하는 플레이 그대로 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한 게임 차입니다. 딱 따라 붙으면 됩니다. 아, 서브 잘 들었네요. 자, 랠리 깊게. 아, 지금은 연결해야 되는데. 자, fifteen love. 아, T존으로 서브 잘 들어왔어요. 아, 아쉽습니다. thirty love. 자, 자, 세컨 서브 조금 더 공격적인 자세로 잘 쳤어요. 아, 이게 뭐야? 들어갔나? 아, 나갔어요. 예, thirty fifteen. 아, 와이드 코스 잘 들어갔습니다. 아, 아, 서브 너무 잘 들어갔어요. 뭐 줄 건 주고, 자, forty fifteen. 한 포인트 따라 붙으면 또 기회가 와요. 아, 서브 계속, 예, 폴트. 네. 아, 잘했어요. 나이스 발리. 예, 그렇죠. 이런 어, 예측 불허의 경기를 해야 돼요. 지금 남지성 선수가 경기를 잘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아, 리턴이 짧았어요. 아, 당하죠. 네, 아, 아쉽습니다. 첫 서브 리턴 때 서브도 좋지만은 가급적이면 어떻든 높고 깊게 보내야 돼요. 예, 아쉽습니다. 자, 파이브 게임 투 쓰리 지안루카 마거 리더. 자, 서비스 게임 지키고 서브 잘 들어갔어요. 좀 더 길게. 아, 이게 들어갔나? 아, 또 날카롭게 들어가네요. Love fifteen. 좀 더 길게요. 네, 아, 랠리 할 때. 아, 짧으면은 당해요. 어? 아웃이구나. 다행입니다. fifteen all.
예, 남지성 선수, 자, 자기 서비스 게임 지키면은 모르니까, 자, fifteen all에서 자, 서브 잘 넣으면 됩니다. 예, 잘 들어갔어요. 아, 이거 드롭샷 길다 이거. 아, 이거 당한다니까. 아, 아, 한 번 주고 드롭샷 넣으면 좋은데, 아, 안타깝습니다. fifteen thirty. 아, 서브 잘 들어갔어요. 자신 있게. 아, 이거 봐. 아, 달아 에러 하면 안 되는데, 아, 이런 게 아쉬워요. 음, 자, fifteen forty. 아, 잘 붙였어요. 아, 나이스 서브. 뭔가요? 예, 잘 들어갔어요. 와이드 코스. thirty forty. 자, 듀스 갑시다. 아, 잘 들어갔어요. 자, 찬스. 아, 이게 어프로치 샷 해야지. 아, 안타깝습니다. 아, 역시 이제 이탈리아 선수들은 클레이 코트에서 경험이 많거든요. 예, 아쉽지만 또 세컨 세트 기대해 보겠습니다.